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아, 드디어 제가 대추나무를 갖다가 오늘 가지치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주 쉬운 가지치기. 제가 이제 작년에 정말 이렇게 강전지를 다 했잖아요. 근데 지금 강전지를 했는데도 새로운 새순이 여기서부터 지금 새로운 순, 네, 이쪽으로, 이 여기서부터 이게 지금 다 잘라낸 거였었거든요. 이만큼, 이만큼. 근데 이 새로운 수순이 이만큼만 올라왔어. 저 끝까지 한 일 미터 오십 이상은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강전지 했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예, 이것도 한 일 미터 오십 정도 컸고, 이 정도로 강전지를 했는데도 다 커진 거예요. 여기도 지금 강전지를 했는데 이렇게 겹순이 다 나와가지고 이렇게 컸고, 음, 그러니까 결국은 강전지를 해야만 대추가 많이 달랍니다. 그리고 대추는 특히 새로운 그 해에 새로운 가지 난 데서 꽃이 펴가지고 열매가 열리는 거거든요. 일 년생, 일 년생에서. 그러니까 대추나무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작년 거하고 올해 거하고 한번 사진을 비교를 해볼게요. 보셨죠? 완전히 강전지를 했는데도 대추나무가 이렇게 많이, 예, 이렇게 많이 퍼진 거예요. 이게 이렇게 많이 겹가지가 나와가지고 굉장히 지금 복잡하게 퍼졌잖아요. 이거 가지치기, 그러니까 뭐 정전, 어, 전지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가지치기의 제일 기본은 뭐냐면, 가지치기의 제일 기본은 딱 이것만 알면 됩니다. 통풍 잘 되게, 또 하나는 빛 잘 들어가게, 그 다음에 나온 가지가 겹치지 않게, 우산형, 음, 겹치지 않게, 그 세 가지만 알면 돼.
사방으로 동서남북 겹치지 않게.
일단 햇빛 잘 되게, 그 다음에 이 겹가지가 겹치지 않게, 그것만 알면 그냥 뭐 대추나무는 그냥 정, 저 이게 뭐 가지치기 그냥 다 마스터한 거다 생각해야 돼. 이제 거기서부터 만약에 이제 여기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간다면 이제 꽃순, 대추나무가 이제 꽃순이 있는데 그 꽃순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어, 꽃 필 때, 꽃 필 때 이제 벌레 안 먹게 약 주는 거, 뭐 요런 거 몇 가지만 알면 대추나무는 다 이해한 겁니다. 뭐 우리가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것도 아니고, 예, 그냥 어, 좀 알 굵고 벌레 안 먹고, 사과 대추 같은 경우는 특히 벌레 많이 먹잖아요, 가을에. 그러니까 그런 것만 조금 이해하면 대추나무는 그냥 아주 뭐 짱입니다, 짱. 자, 그러면 내가 간단한 어, 대추나무 가지치기 하는 거를 갖다가 한번 어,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추나무는 초보자들 이거 가지치기 할 때 보면, 예, 가시에 찔려 가지고, 이거 봐봐, 이거 가시, 예, 요런데 지금 가시가 있잖아요. 가시에 찔려 갖고 어, 막 손에 피나고 그러는 것 있죠. 그럴 때는 이런 요 가시나무 장갑, 요거 요거 이거 철물점 가면 있습니다. 철물점. 음. 가시나무 장갑 갖다가 이렇게 끼고 하면 좋습니다. 요거, 아, 그러면 제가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거 대추나무 수형부터 먼저 딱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 수형은 그냥 약간 대각선으로 해가지고 가지나무가 겹치지 않게끔 이렇게, 예, 그런 식으로 잡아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여기가 약간 경사진 면이기 때문에 대추나무가 약간 저 밑으로 수형이 좀 가지가 많이 뻗게끔 저희는 그렇게 하면 돼요. 이쪽으로 뻗으면 이제 저희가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수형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어 여기 정전을 할 때 보면 가지가 위로 뻗은 거는 무조건 잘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위로 뻗은 거는. 음. 이 중에서도 밑으로 뻗은 거는 그냥 놔두는데, 근데 굳이 이런 것도 잘라내도 여기서 잘라낼 때도 이걸 그냥 자르는 게 아니라, 자, 한번 여기 보세요. 여기서 이 원, 원 줄기, 원대 여기에서 뻗은 음, 겹가지가 이렇게 제일 굵은 가지가 이렇게 처음에 수형을 잡아놨기 때문에 뒤에 굵은 가지 있잖아. 그러면 여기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그냥 싹 잘라주면 됩니다. 네, 싹 잘라주면 돼. 그리고 잘라줄 때도 여기 잘라주면 여기 한 일 센티미터나 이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아, 오늘 또 비행기가 또 수형을 한번 만들어 놓으면 그 수형대로 그냥 잘라준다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작년에 이거 요 이 원대만 원대만 요만큼 남겨두고서 나머지 다 잘랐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으로 그냥 요 잘라줄 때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남겨두고 이렇게 그냥 잘라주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다 지금 새로운 겹가지가 다 나와가지고 또 열매, 그 꽃이 피고 열매가 달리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남겨두고서 다 잘라주면 돼. 그러면 여기도 지금 겹가지가 나와가지고 엄청 크게 올라갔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그냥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면 결국은 수형을 만들 때 작년에 만들었던 수형이랑 거의 똑같이 만들어 놓는 거지. 예, 그렇게 만들어 놓고서 매년 그런 식으로 잘라도 어차피 새순이 올라서 어, 이렇게 열매가 달리는 거기 때문에, 예, 그런 식으로 정전을 하면, 가지치기를 하면 그런 이제 제일 이해하기 쉬운 거야, 이게. 음. 작년에 이거 이제 제가 이거 어, 가지, 대추나무 가지치는 거 영상을 올렸는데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따라 했다고, 따라해서 어, 대추가 많이 달렸다고, 어, 수형도 이쁘게 나오고 그래갖고 그런 제가 이제 고맙는 전화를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올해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한번 따라 하시면 아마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지금 이 원 줄기에서 이렇게 겹가지가 쭉 나왔는데 작년에 요 가지를 살려놨었거든요. 그러니까 위로 간 건 무조건 잘라주고, 어, 잘라주고, 어. 뭐 지금 위로 간 거 잘라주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잘라줘도 돼. 겹가지, 겹가지 나온 거는. 자, 여기도, 응. 응.
왠지 큰 거 자른다니까 좀 아깝긴 하네.
예, 그런데 이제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예. 아깝다 생각하면 안 되고 그냥 무조건 잘라줘야 돼. 그리고 여기도 지금 요건 작년에 제가 이제 새로 나무를 하나 받은 건데, 요 받은 나무를 갖다가 이제 여기를 잘라줬단 말이에요. 여기를 잘라줬는데도 잘라준 나무, 여기서 잘라줬는데 여기서 지금 새로운 가지가 나오고 엄청 커졌잖아. 그러면은 이것도 이제 올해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남겨두고 그래갖고 또 잘라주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 나무도 어, 되게 굵어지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점점 수형이 잡히기 시작하잖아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은 이제 우리가 사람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제 이쪽으로 뻗는 거는 무조건 잘라줍니다. 음. 이 대추나무는 진짜 이렇게 가지치기만 잘하면 진짜 잘 달려요. 많이 달려요. 많이 달리고, 음, 그 다음에 약치, 약치는 거, 그 시기, 약치는 시기를 갖다가 꼭 알아야 돼요.
가지, 가지치기도 중요하지만 약, 약,
예. 예, 약치는, 그래야만 벌레가 안 먹으니까. 일반 작은 대추는 괜찮아. 근데 이 사과 대추 같은 경우는 약치는 시기를 갖다가 꼭 잘 맞춰야 돼요. 여기도 그냥 강전지를 갖다가 여기 확 해주는 게 좋아, 이렇게. 이게, 이게 지금 위로 올라가는 거는 그냥 강전지를 해줘도 이 밑에서 이제 접순들이 왕창 진짜 퍼진다. 이러면 정말 세력이, 밑에 세력이 굉장히 좋게 올라오면서 커진다고. 자, 이제 마지막 하나. 요거.
요게 이제 진짜 기본적으로 어, 대추나무 가지치기의 정석입니다. 이게. 아, 정석은 아니고 그냥 어, <laughs> 정석은 아니고 그냥 어, 내 맘대로 수형을 만들었는데, 결론은 나무 가지가 겹치지 않고 통풍이 잘 되고 햇빛이 잘 들도록 요렇게만 해주면 기본적인 대추나무 가지치기는 뭐 거의 마스터했다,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뭐 대추나무뿐만 아니라 복숭아나무, 뭐 사과나무, 자두나무 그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나무가 겹치지 않고 위로 간 거는 잘라주고 어, 통풍이 잘 되게 햇빛 잘 들게 이렇게만 해주면 돼요. 음, 그리고 이제 대추나무는 꽃순이라는 게 있어. 꽃순. 꽃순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자, 여기 보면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뭐 한 요 이렇게 이 정도로 한 커요. 이게 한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커요. 그러면 작년에 여기를 딱 잘라줬더니, 여기를 잘라준 거거든요. 여기를 잘라줬더니 여기에서 겹순이 올라왔죠. 여기 겹순 올라왔죠. 여기 겹순 올라왔죠. 세 개에서 겹순이 올라왔어. 세 개에서 겹순이, 아니, 여기서 네 개까지, 이걸 내가 아까 잘랐으니까 네 개가 올라왔어. 그러면 여기에서 겹순이 막 이렇게 터지는 거야. 여기에서. 응. 여기에서는 이제 열매가 달리게끔 만들고, 여기에서는 하나, 둘, 세 개에서는 열매가 달리게끔 만들고, 여기나 이쪽에서 이제 새로운 겹순이 하나가 딱 터진다고. 그러면 그 겹, 겹순이 하나가 쭉 올라오면서 겹가지가 막 장가지가 막 올라와. 그러면 제일 위에 성장점을 갖다가 하나만 딱 잘라주는 거야. 잘라주면 겹가지가 막 쭉 올라오거든. 그러면 이제 이게 이파리가 많이 달리게 하는데, 그게 이제 그 이파리가 결국은 광합성 작용을 해서 햇빛을, 어떻게 말하면 그 잎사귀가 많은 게 공장 역할을 하는 거야. 그래서 햇빛을 받아 먹으면서 어, 이 대추나무에 영양분을 공급해 주는 거지. 그러니까 그 이 겹순 터지는 거, 새로운 겹순이 앞에서 터지는 거는 놔두고 뒤에서 터지는 거 하나는 요 생장점을 잘라 가지고 광합성 작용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주는 거지. 네. 자, 그럼 뭐 지금 뭐 이 정도면 뭐 거의, 예, 된 것 같은데? 꽃 피는 시기가 보통 밑에 거부터 이 겹순이 딱 터져 가지고 거기에 나무에서 꽃이 피고, 그 다음에 쭉 한 이십 일에 걸쳐서 위에 걸로 이렇게 쭉 해가지고 꽃이 피는데, 자, 이렇게 이제 새순이 이렇게 해갖고 여기에 꽃이 많이 폈잖아요. 많이 폈으면 이게 이제 열매가 탁 많이 달리고 그러면 여기에서 한 오십에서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을 때 요 위에 생장점을 이렇게 딱 잘라주면 좋아요. 이렇게 잘라주면 이게 이제 이 세력이 위로 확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퍼지면서 여기에 달렸던 열매들이, 대추들이, 사과 대추들이 알이 굵어지는 거야.
음.
그래서 항상 이게 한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어느 정도 자랐을 때는 요 위에 생장점을 딱 잘라주는 거야. 그러면 이게 옆으로 이제 그 영양분이 가기 때문에 알이 굵어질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그런 것들 기본적인 가지치기만 좀 잘하고 이제 어느 정도 꽃 피고 열매가 달릴 때 할 때 요 생장점을 이렇게 딱 잘라주면 이 대도 굵어지면서 알도 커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기본적인 거 몇 가지만 알면 대추나무는 뭐 거의 어 뭐 가지치기 하는 거는 거의 마스터한다 그렇게 생각돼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뭐 아직은 이거 꽃 필 때 제가 한번 또 한번 이야기를 하겠지만, 대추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꽃 피는 시기가 한꺼번에 확 피는 게 아니라, 저 지금 앵두나무는 전체적으로 다 꽃이 폈잖아. 네. 지금 앵두나무인데 전체적으로 다 꽃이 폈는데, 어, 대추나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뿌리 쪽에서 가까운 쪽에서 먼저 새순이 올라와서 꽃이 피고, 그 다음에 천천히 올라가면서 위로 꽃이 피거든요. 그러면 꽃 피는 시기가 거의 꽃 폈다 지고 꽃 폈다 지고가 이게 거의 한 이십 일 정도 걸리는 거야. 이십 일 정도 걸리기 때문에 꽃 필 때 특히 사과대추, 왕대추 같은 경우는 꽃 피는 시기에 이십 일 동안에 약을 한 어, 세 번에서 많게는 한 여섯 번 정도, 이 정도까지 꼭 약을 쳐야만, 네, 꽃 피었을 때 약을 쳐야 돼.
음. 그래야지. 아, 그- 아, 그렇게 꽃이 졌다 폈다 졌다 폈다.
벌레.
그러니까 한꺼번에 한 번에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한꺼번에 한 두 번 치면 좋은데, 이제 그 시기별로 꽃 피는 시기별로 해갖고 약을 쳐야 하기 때문에 한 많게는 한 여섯 번, 적게는 한 세 번 정도는 꼭 약을 쳐야만 가을에 어, 벌레 없는 맛있는 대추를 갖다가, 생대추를 갖다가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응, 그러니까. 음, 맛있는 벌레 없, 없는.
작년에 벌레 거의 없었잖아.
음,
재작년에는 <laughs> 다 벌레, 다 벌레.
엄청 많았죠. 거의 못 먹었죠.
예, 요 정도로만 완벽하게 해놓으면 뭐 거의 뭐, 어, 대추나무는 올해 뭐 거의 풍년 농사 장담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오늘, 어, 가지치기 아주 기본적인 거, 통풍 잘 되게, 겹손, 어, 겹치지 않게, 그 다음에, 어, 여기 그 햇빛 잘 들게, 요것만 기억하면 대추나무는 가지치기는 거의 뭐 완벽하게 마스터했다 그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